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 합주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날이 좀 좋아서 한정거장 전에 내렸어요. 걸어가려고. 오늘 보은이 형이 커피 한 잔을 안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대신 광구리와의 산책. <laughs> 여러분, 제 목소리 다 들리시죠? 제가 이어폰 끼고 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뭔가 밖에서 걸어다니면서 하는 게 좀 민망하긴 한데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켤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있었으면 부끄러워서 못 켰을 거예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따단. 좋아요. 저는 여기서 하천으로 내려와서 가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기 때문에 하천 구경 좀 할 겸. 여기서 건너가야 되는구나. 건너가는 거 맞나? 이거 완전 좋아요. 건너가면 안 됐었나? 아닌데? 맞는 것 같아. 오랜만에 와가지고. 아령하세요. 봐봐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길에. 제가 요즘 얼굴을 너무 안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얼굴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마스크 때문에 다 가리고 있죠. 사람이 있었으면 정말 부끄러울 뻔했네요. 저는 그런 거를 하지 못하거든요. 사람이 있으면 부끄러워서. 저는 집에 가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길에 사람이 없어요. 얼른 없어져야 될 텐데. 그래야 얼른, 이 경제도 성장하고, 밖에도 밖에도 돌아다니고 하죠. 그래야 공연도 하고, 여러분들 만나고 할 텐데. 멋지면 안 가려지네요. Thank you. 찡긋. <clears throat> 이어폰 너무 잘 어울린다고요? 이거 그냥 아이폰 이어폰이에요. 근데 이번에 프로 나온 게 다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지원이 형도 쓰고 있는데 너무 좋다 해가지고 프로를 한번 사볼까. 나 자신에게 주는 생일 선물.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요즘 그거를 맞추려고 하고 있거든요. 커스텀 인이어. 와, 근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근데 막 이렇게 협찬 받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좀 싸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야? 여기로 오는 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막혀 있어요. 나 어디로 건너가야 되지? 한참 가야 되는데? 그래서 귀가 작아가지고 제가 제 인이어 쓰는 게 유닛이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귀가 오래 끼면 아파요, 귀 안에가. 그 연골이. 그래서 큰 걸로, 맞춰가지고 커스텀 하면 사이즈 다 맞춰서 하니까 살려고 했는데 이번에 지금 맞추려고 생각 중입니다. 아니 여기 원래 건너는 데 맞는데 왜 없어졌지? 그리고 중간에 원래 징검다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징검다리가 없어졌어요. 여기 그냥 돌 있는 대로 건너면 넘어질 것 같고 다시 계단으로 올라와서. 아, 여기 하천으로 가고 싶은데 하천에 사람 없어요. 저 위로 가면 사람들 많단 말이에요. 아, 아니다. 여기 맞다. 오, 여기로 가도 돼요. 아닌데? 아, 망했다리. 여기 아닌데. 망했다리. 완전 도심 한복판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도심. <laughs> 완전 하천으로 가고 싶었는데. 아, 여기 사람 많아서 부끄럽단 말이야. 이렇게 하고 가야겠다. 이렇게 하고 가야겠어요. 앞에 지금 어떤 여성분 두 분이 걸어오시는데 좀 민망하네요. 조용히, 지나갈 땐 조용히. 괜히 혼자 말하는 것 같으니까. 조용히 핸드폰 안 보이게 이렇게 해서.
오케이, 지나가셨습니다. 아, 밑으로 갔어야 되는데. 여기로 가면은, 아, 요거 아닌데, 진짜. 이 느낌 아닌데. 이 스웩이 아니었는데. 또 어떤 할아버지가, 아, 여보세요? 네, 오케이, 지나가셨습니다. 부끄럽잖아요. 길거리에서 영상통화 하면은. 근데 요즘 BJ분들이 유튜브랑 그런 게 엄청 활성화되면서 BJ분들이 많아지셔가지고 핸드폰 이렇게 들고 있으면 다 요즘 유튜브 하는 줄 아시더라고요. 좀 부끄러워가지고. 반죽이들이랑 영상통화하는 척. 저만 들리고 안 들리잖아요. 저만 말하고 여러분들 말하는 건 안 들리잖아요. <clears throat> 브이로그 찍는 게 더 부끄럽거든요? 뒤에 사람 없지? <laughs> 사람 없는 줄 알고 이렇게 말하고 있었는데 뒤에 사람 있었으면 진짜 웃기겠다. 뒤에서 사람 따라하고 있으면 엄청 웃기겠다. 반죽이들 어때요? 귀엽지 않아요? 그래도 부끄럽단 말이에요. 저는 부끄럽다고요. 부끄럽다고. 이렇게 걸어가면은 딱 땀이 살짝 날랑말랑 하거든요. 이 정도 날씨면. 그때가 제일 몸이 유연하게 돌아갈 때라 좋아요. 집에 가서 딱 씻고 내일 일찍부터 촬영하니까 집에 들어가서 일찍 자야죠. 지금 앞에 또 어떤 여성분이 걸어오시는데, 전화 한 척 할게. 여보세요? 아니야. 오케이. 이 각도로 하고 싶은데 이렇게 들고 가면은 너무 너무 티나서 부끄러워요. <laughs> 이렇게 했으면 부끄럽단 말이야. 이렇게 해야 자연스럽게 티 안 나게. 이렇게 하면 부끄럽고. 이렇게. 아, 여길로 오면은 완전 돌아가는 건데 왜 저기로 갔지 내가 바보같이. 왜 바보같이 저기로 가가지고. 아, 정말. 이게 약간 사실 살짝 그거죠. 약간 여자친구 1인칭 여자친구 시점 약간 그런 거. 그럼 살짝 여기서 봐야 되는데 이렇게 내가 걸을 때 이렇게 밥 먹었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약간 이렇게 해야 되네. <laughs> 아, 어디까지 걸어가는 거야? 헐, 망했다리. 여기 쭉 가면은 롯데백화점 나오거든요? 롯데백화점 앞에 사람 많을 텐데. 아, 근데 요즘 밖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괜찮으려나? 아니, 이렇게 옆에서, 여기 옆에서는. 뒤에는 이렇게 하고, 여기 옆에서. 이렇게. 그 여자친구 살짝 키가 작을 테니까, 요 정도? 아, 여기 롯데백화점 앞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저 어떡해요? 오, 그 전에 횡단보도 하나 있다. 그래서 건너야겠다. 아, 근데 하천으로 해서 딱 건너려고 하면은 거기서 올라오면 바로 집인데, 여기로 가면은 제가 자주 가는 카페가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망했다리. 어차피 저 집 도착하기 전에 끌 거니까 이렇게 하고 있어야겠다. 저 완전 지금 도심 한복판이에요. 하천 라이프를 즐기려다가 망해버린 케이스. 저 아는 사람 만나면 말씀해주세요. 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여기 지나가다가 이거 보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뒤에서 광고리 이렇게 외쳐주세요. 그러면 제가 반갑게 인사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만약에 저 만나면. 장구가 이런 view를 보면서 자랐다. 아니에요. 장구는 본집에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 여기는 저 서울에서 상경에서 사는 자취하는 직접이고, 다 가리고 있는데 어떻게 알아봅니까? 근데 여기가 완전 손해인 게 횡단보도를 두 번이나 건너야 돼요. 이렇게 건너고 나서 저 앞에 횡단보도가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또 건너야 돼요. 뒤에서 외쳤다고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뒤에 할머니랑 할아버님밖에 안 계시는데 무슨 저를 광고리를 외쳐요. 거짓말 좀 치지 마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매우 부끄러운 상태입니다. 나의 친구가 되어줄 이 안전운행. 어딘지 알긴 하는데 집에서 머네요. 열심히 집에 가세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여기 어딘지 모르시잖아요. 어딘지 모르시는 거 다 알아요. 근데 여기 지금 횡단보도 앞이어가지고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목소리 조금만 작게 할게요. 부끄러우니까.
헐, 어떻게 알았어요? 아, 우리 동네 완전 다 들통났네. 이사 가야겠다, 이제. 저 근데 아무래도 안 그래도 이사 준비 중이라 지금 사람들이랑 멀리 떨어져 있어요. 사람들이 자꾸 자꾸 저만 쳐다보는 것 같아가지고 횡단보도 끝으로 좀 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가 자주 간다는 카페 사장님이 지금 들어오셨어요. Go. 얼굴에 철판을 깔아야겠다. 내일 어차피 그거 불후의 명곡 촬영도 그거잖아요. 예능이라서 얼굴에 철판을 깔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봐도 당당하게. 사장님, 저 지금 롯데백화점 쪽에서 집으로 가고 있어요. 얼굴에 철판을 깔고 해야겠어요. 사람들이 봐도 어차피 한번 보고 안 볼 사람, 못 볼 사람들이니까 저런 건 신경 쓰지 않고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I did it my way. 뭘 취해요, 여러분. 뭐만 하면 취했다, 너. 안 취했거든요. 저 그리고 그때처럼 지금도 할 수 있거든요. 술 한 잔도 안 먹어도. 괜찮습니다, 사장님. 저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오늘 커피 못 마시고 일찍 들어가서 자야 돼요. 아, 오늘 주말이라서 저기 있구나. 아, 제2의 자, 광구리와 강현이. 아, 오늘 밥을 먹고 자고 싶은데 배가 고프긴 한데 지금 오, 바람이 완전 세서 저를 밀어줘. 오, 바람이 저를 밀고 있어요. 오, 좋은데 이거? 축지법인데 이거? 빨리 먹게 되는데? 오. 여러분, 근데 이게 라방 켜니까 배터리가 엄청 빨리 나네요. 구급차 먼저 지나갔어요. 헐, 배터리 엄청 빨리 난다. 저 아까 20 몇 프로, 오, 완전, 완전 바람이 밀고 있습니다. 20 몇 프로였는데 지금 10% 남았다고 떴어요.
이태원 클라쓰 어제 거 못 보고 자가지고 어제 했던 거 오늘 넷플릭스로 보고 <clears throat> 오늘 보고 일찍 자야죠. 아, 근데 오늘 점심 먹고 안 먹었는데 밥을 12시쯤? 근데 저 하다가 만약에 배터리 꺼져서 라이브 방송 꺼져도 이해해주세요. 배터리가 없어서 꺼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 이제 봄 되면은 맨날 걸어 다닐 거예요. 여기 걸어 다니면 운동도 되고 좋아요. 한 정거장 전에서 내리면 한 20분 정도 걸리거든요. 여기 사람이 너무 많다. 약간 핸드폰 좀 가릴게요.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 좀 가릴게요. 전화하는 척 한 번만 해주세요. 여자친구 척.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와간다. 아, 여기 식빵 진짜 맛있는데. 먹고 싶다. 그 알죠, 여러분? 식빵, 막 피자 식빵, 막 블루베리 식빵 이런 거. 그런 거 파는데 완전 맛있더라고요. 저번에 안 먹어봤는데. 배고프다. 여러분, 내일 불후의 명곡 촬영하니까 우승할 수 있게 많이 응원해주세요. 우승 한번 해야죠. 근데 제가 이제 지인들 통해서 출연진 스포를 받았는데 아주 쟁쟁하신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무섭습니다. 아주 쟁쟁하신 분들이 다 나오셔가지고 <clears throat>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헐, 여기 맛있는 거 생겼네. 핫도그, 핫도그, 추러스, 아메리카. 방송은 아마 빠른 시일에 방송이 될 거예요. 올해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편곡한 게 완전 대박 스키. 완전 대박이어가지고.
일단 대박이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제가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어도 사람들은 전화통화하는 줄 알 건데 제가 뭔가 괜히 막 좀 그런 그게 드네요, 생각이. 그냥 다른 사람들은 그냥 전화통화하는 줄 알 건데 왜 나만 혼자 괜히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도 이상하게 생각 안 할 건데. 나는 지금 부끄럽단 말이다. 관객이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속상. 저도요. 저희 약간 그 라이브 체질 있잖아요. 라이브 체질이라 관객들이 있어야 파이팅 할 수 있는데 요즘 그것 때문에, 그 바이러스 친구 때문에 관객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전 이제 집에 다 왔으니까 라이브 방송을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내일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안녕. 빠이빠이.